조선시대에서 천하제일 맛으로 꼽혔던 광양 불고기. 이곳에만 20여 개의 불고기 맛집이 몰려있어 2016년도 특화거리로 인정받았습니다. 광양 불고기는 백운산 참나무 숯이 유명해지면서 대중화됐고 인근 광양제철소 경제가 성장하자 광양을 대표하는 음식이 됐다고 하는데요. 얇고 쫄깃한 식감의 육질에 보드레한 양념이 배인 육즙이 잘 어우러져 입에 딱 맞아 밥도둑이 따로 없다고 할 정도의 맛을 자랑합니다.